중학교 때 교통사고 당한 썰 미스유 비비님. 때는 2016년 3월 무서울 게 없었던 중1 때 이야기입니다. 그쵸, 이때가 가장 무서운 시기죠. 처음으로 중학교 입학하였습니다. 제가 친구가 있으면 낯을 거의 가리지 않는데 친구가 같은 반에 없으면 낯을 정말 많이 가립니다. 그런데 배정받은 반에는 친한 친구가 없었고 전 3월 한 달을 적응을 못하고 반에서 아싸 버러지 약기로 지내게 됩니다. 하지만 이때 인싸가 될 수 있었던 방법이 생겼는데 그것은 바로 오버워치의 출시. 야, 진짜 어린애인가 보네. 중학생은 게임에 미치는 시기였기 때문에 오버워치의 폭발적 인기로 인해 중1이었던 저를 비롯한 제 모든 친구들은 전부 오버워치를 시작하게 됩니다. 게임을 정말 좋아하였기 때문에 저도 바로 오버워치를 시작하여 PC방에만 틀어박히게 됩니다. 친구들과 함께 가는 것은 물론이고 심지어 혼자 PC방까지 가서 오버워치를 미친듯이 하였습니다. 오버워치를 그때 친구들에 비해 살짝 잘하는 편이었고 말을 잘하는 편이라 게임과 함께 중학교 친구가 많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여름 주말에 PC방에서 오버워치 반 대항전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자, 즐조씨는 모를 수 있지만 중학생 때 게임 반 대항전이란 딱 캐리 괄호 열고 머라이어 캐리 아님 히읗을 할시 괄호 열고 팝가수 할시 아님 히읗을 바로 야 <laughs> 하지마 읽는데 힘들어 이씨. 게임 잘하는 인싸가 될 수 있는 길이었던 것. 전 인싸가 되고 싶어 정말 설레는 마음으로 PC방을 가기 위해 자전거를 타고 가기 시작했습니다. 절반쯤 갔을 때 정말 신난 나머지 페달을 세게 밟고 기어를 조절하였는데 이때 신호등이 없는 횡단보도인 줄 알고 빨리 건너다가 옆에서 오는 한 승합차와 교통사고를 당한 것. 승합차면 꽤나 위험한데 다행히 운전하시던 아주머니가 세게 밟고 가시는 중이 아니었고 다행히 절 그나마 일찍 보셔서 그렇게 큰 사고는 나지 않았습니다. 큰 사고는 아니었지만 한여름이라 반팔을 입고 있었던 저는 넘어진 왼쪽 팔과 다리는 전부 까지고 피는 줄줄 흘렀습니다. 운전하시던 아주머니가 정말 놀란 채로 얘야 괜찮니? 병원 가자 라고 하셨지만 저는 인싸가 되기 위한 오버워치 반 대항전을 하기 위해 PC방을 가야 했고 친구들의 기다림을 무시할 수는 없었습니다. 이건 거의 야, 이런 상태에서 갔다고요? 그래서 전 아주머니에게 피를 뚝뚝 흘리는 채로 아, 정말 괜찮으니 그냥 가셔도 괜찮아요. 정말 정말 괜찮아요. 라고 하였고, 아주머니는 정말 당혹스러운 듯이 얘야, 내가 여기서 그냥 가게 되면 뺑소니가 될 수도 있어. 병원 가면 좋겠는데 정말 정말 괜찮은 거 맞니? 연락처라도 물어보죠. 라고 저를 걱정해 주셨고, 아, 저는 아, 정말 안 아파요. 괜찮아요. 가야 할 곳이 있어요. 라고 말하였습니다. 거의 대사는 어떤 느낌이냐면 거의 막 납치당한 누구 막, 예, 구하러 가는 길이죠. 예. 그러자 아주머니는 포기하신 듯이 말하였습니다. 그래, 너가 그렇다면 알겠다. 그러면 내가 돈 줄 테니까 꼭 나중에 병원 가서 치료받으렴. 라면서 5만 원을 건네셨습니다. 저는 표정 관리를 하면서 아, 네, 감사합니다. 라고 하며 피를 뚝뚝 흘린 채로 매우 <laughs> 행복한 얼굴로 5만 원을 들고 PC방으로 자전거를 끌고 걸어갔습니다. 야, 씨, 5만 원에 퉁쳤다고? PC방에 도착하고 친구들이 제 팔과 다리를 보고 깜짝 놀란 얼굴로 다들 걱정해 주었습니다. 야, 너 뭐 왜 이래? 어디서 이러다 왔어? 아, 그냥 오다가 교통사고 좀 당했어. 아, 그래? 그럼 빨리 오버워치 켜. <laughs> 너만 들어오면 되잖아. 야발. <laughs> 괜찮다 그러면 그냥 곧 그대로 믿어버리네. 그래? 그럼 빨리 오버워치 켜. <laughs> 그치, 괜찮다면 믿어야지. 친구들끼리의 우정이에요. 친구가 괜찮다는데 괜찮은 거지 그러면. 아, 미안. 흐흐. 이때 저희 팀은 반대항전에서 <laughs> 참패하였고 저는 게임 잘하는 인싸가 되지 못하였습니다. 하지만 전 행복했습니다. 왜냐면 5만원을 받았거든요. 바로 전리품 상자 50개를 질렀습니다. <laughs> 전설 스킨은 3개 떴고요. <laughs> 이때까지 눈물 없이 들을 수 없는 한 중학생의 슬픈 이야기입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교통사고가 당했지만 친구들과 함께하던 반대항전이 더 중요했고, 교통사고 당해놓고 5만원 받아놓고 흐흐히히 하면서 행복했었던 철없던 나와 친구가 교통사고를 당해서 왔다는데 반대항전 늦었다면서 욕하였던 미친 야라이들 친구들. <laughs> 야, 끼리끼리죠. 요즘처럼 대가리 좀 커진 저는 이딴 정신나간 짓거리를 상상하지도 못하겠지만 이것도 전부 추억이며 철없던 시절을 회상하면서 더 인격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돈을 아껴야 해서 구독은 얌얌했지만 혹시 또 교통사고 당하고 <laughs> 5만 원을 받게 된다면 그때 즐디님에게 친구비를 드리는 걸 생각해 볼게요. 이것도 생각까지 해야 되네. 예. 노래는 둘 중에 그냥 좋아 보이는 거 틀어주세요. 예. 아비치 좋아하니까 아비치 틀어드리겠습니다. 아비치의 Never Leave Me. 자, 노래 잘 들었고 사연도 재미있게 잘 들었습니다.